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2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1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생명의 떡, 곧 영생의 말씀, 하늘에서 내려온 영생의 말씀이다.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어요. 시험이 들어서. 또 그게 걸림돌이 된 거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여기 영생의 말씀이 여기에 있는데, 생명의 말씀이 여기에 있는데 우리가 어디를 가겠는가? 이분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베드로처럼 고백하고 남아있는 제자도 있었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퍼지고 난 다음에 이제 각자 사람들 사이에서 반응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특별히 유대인들, 갈릴리가 아니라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아주 심각하게 반응을 일으켰어요. 예수님을 하나의 이단아로 몰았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잡아다가 심지어는 죽이려고까지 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들의 본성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적하는 자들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제 그들의 모든 그 종교적인 그동안 누려왔던 부와 명예와 어떤 그런 카르텔에 의해서 주어진 어떤 이득권 이런 것들이 한 방에 그냥 다 흔들려 버리니까 예수님을 제거해 버리자. 차라리 우리의 그 공동체를, 우리의 어떤 이익 집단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한 사람, 진짜 진리를 말하는 사람 제거해 버리면 우리가 영원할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이제 죽이려고 작정한 겁니다. 한 사람만 없어지면 모두가 다 편한 세상 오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현안이 돼서 예수님을 죽일 생각만 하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것을 눈치를 채셨고 유대로 내려가시지 않았어요. 갈릴리에서 이제 주변에 가버나움과 이쪽으로 갈릴리 호수를 주변으로 대상으로 해서 복음 전도를 이제 3년간 증거하게 됩니다. 자, 이런 이제 상황 가운데 매년마다 세 번의 절기에 따라서 예루살렘 가게 있잖아요. 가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막절이 다가온 거예요. 모든 남자들은 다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가야 됩니다. 율법이니까. 율법에 정해놓은 규정이니까. 예수님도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의 형제들이, 아, 예수님, 이런 기적과 표적과 이적을 행하는 이 모든 것들 사람들이 지금 갈릴리에서 얼마나 당신을 추대하고 이렇게 높입니까? 그러면 이 이적과 표적을 가지고 중앙무대로 올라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중앙무대에 가서 정말 당신이 그 사람들 앞에서 이런 그 엄청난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막 보여주시면 입신양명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집안도 살리고, 예? 우리 형제들도 많고 어머니도 고생하시는데 당신이 가면 권좌에 오르시면 참 우리 팔자 피는 거 아니겠습니까? 막 이러면서 이제 예수님께 이제 유대로 가시라고, 행하시는 일들을 제자들도 보게 해서 여기를 떠나서 유대로 가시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거 봐요. 사람들이 자기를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 없잖아요. 다 자기를 드러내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큰 물에서 노셔야 되지. 큰 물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을 자꾸 유대로 가라고 이렇게 동생들이 부추깁니다. 부추기죠. 자, 여기에서 뭐 가고 싶으면 꿀도까지 생기겠죠. 그런데 예수님 아직 때가 아니다. 지금 가서 섣불리 가서 유대인들이 예수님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제자들도 세워야 되고, 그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도가 아직 떨어지잖아요. 제자들이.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도 해야 되고 앞으로 제자들이 복음을 전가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데 그들을 아직까지 세우는 일들에 있어서 너무 시기상조다. 그죠? 시기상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또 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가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도 소개도 해야 되고, 이런 저런 일들을 생각할 때는 아직은 시기상조죠. 때가 아닙니다. 근데 동생들은 지금이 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의 때, 그죠? 예, 이 사람의 때를 우리는 이제 크로노스, 일반적인 시간의 때라고 말하죠. 근데 하나님의 때는 카이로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다. 이것을 아신 거죠. 그리고 동생들은 예수님께서 이적을 베푸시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일들에 대해서는 그만큼 인정을 했어요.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거, 형제들은 아직까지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야 예수님께서 메시아인 것을 동생들이 인정을 하는데 그전에는 절대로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자, 이런 많은 것을 알고 보았지만 예수님을 진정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정하기까지는 굉장히 어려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의 구조도 똑같아요. 교회에서 뭔가 열심을 내는데, 그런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오직 그 주를 향하여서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그 고백을, 신앙적 고백을 하고 주를 위하여서 온전히 신뢰하고 믿고 나아가기까지가 상당히 어렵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의 그 잣대를, 중심을 우리가 한번 확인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동생들은 그렇게 예수님이 나타나는 눈에 보여지는 현상만 보고, 아, 예루살렘으로 가시라고, 중앙무대로 가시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이게 문제죠. 믿지 아니함이로라.
아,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아니함이라. 우리가 우리의 신앙도 한번 돌아봅시다. 믿지 아니함이라, 이게 아니죠. 믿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내 때는 늘, 너희의 때는 늘 준비되어 있다. 여기서 때가 나오죠. 두 때가 나옵니다. 한 때. 예수님의 때는 무슨 때입니까? 바로 이 예수님 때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때, 이 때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거죠. 너희 때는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다. 이 말은 그리스도가 그 메시아인 것을 알 때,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증거할 때, 복음을 전하면서 고난당할 때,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할 때, 이제 복음으로 인하여서 주어지는 그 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아직 내 때는 이르지 아니하였고 너희 때는 늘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세상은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는 미워한다. 그랬어요. 예, 세상은 어차피 그 세상의 그 가치와 판단과 논리와 이성과 그 어떤 그들의 목적에 의해서 뭉쳐서 그렇게 뭉쳐서 그냥 무난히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생각과 사고와 이념과 가치관이 하늘나라에 있잖아요. 그죠? 하늘나라에 있기 때문에 세상은 맞지 않는 거죠. 언제나 충돌입니다. 그래서 나를 미워한다. 세상은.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늘 언제나 증언하기 때문에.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대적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명절 때가 되었으니 이제 너희가 먼저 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므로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는 않겠다. 뭐 여기에 대해 이제 해석은 분분한데, 먼저 가라, 나 뒤따라갈게. 뒤에 아직 지금은 갈 시간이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형제들을 먼저 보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몰래 계셨다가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셨다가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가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아니하고 은밀히 가셨다. 예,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이제 드러내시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다. 그래서 항상 예수님의 마음은 사람의 때에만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 내가 이 일을 함에 있어서 막 조급함과 불안함과 어떤 그런 것들에 막 쫓겨가지고 일들을 추진하면 실수하게 돼 있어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기다리고 그리고 그 때를 보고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면 탈이 없어요. 예수님도 먼저 막 올라가고 싶죠. 올라가서 뭐 사람들에게 주목을 끌고 싶고 막 이렇게 하고 싶죠. 그렇지만 지금 이때가 무슨 때입니까? 생명과도 같은 때잖아요. 그죠? 사람을 지금 영혼을 영생으로 이끄느냐 이끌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문제인데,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야 하는 그런 때인데, 한 시간 한 시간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간이죠.
그래서 그 시간을 결코 헛되게 보내지 않는 거죠. 급하게 하지 않는 거죠. 불안해하지 않는 거죠. 초조해하지 않는 거죠. 그죠? 급하게 당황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초연하게 주님은 하나님의 때에 온전히 붙들림 받아서 기도하면서 이때가 하나님의 때인 줄 알고 그 때를 한 시간, 한 걸음, 한 초를 밟아 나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의 때에 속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마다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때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구원하심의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기를 원하시는데 나를 통하여서 이루실 때가 언제인지 여러분 그 상황들을 바라보고 기대하면서 지금 내 때가 뭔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조짐이 보이고 뭔가 불안한 조짐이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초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초조하고 불안하고 막 망설여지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때는 저에게 있어서 언제인지 보여주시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그 때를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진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모든 상황들 가운데서 막 흔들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때만 바라보면서 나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를 막 찾습니다. 그가 어디에 있느냐 막 제자들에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무리 중에서 막 수군거려요. 왜 수군거려요? 예, 어떤 사람은 그분은 참 좋은 사람이다. 병자들을 낫게 해주시고 또 굶주린 자들을 먹이시고 또 우리가 듣도 보도 못했던 정말 제사장이나 서기관들에게 듣지 못했던 그런 훌륭한 하늘의 메시지를, 네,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분은 정말 좋은 분이다. 선지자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었죠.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한편에서는 어떤 사람은 아니라 이 사람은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한다. 막 이렇게 양분으로 이제 막 나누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어떤 사람은 미혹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사람들 중에 유대인들을 두려워하더라 그랬어요. 네, 출교당할까봐, 그죠? 산헤드린 공회에서 출교당할 수 있잖아요. 이단으로 몰려서 이단을 따르는 자, 뭐 이렇게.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여론에 의해 가지고 이 커밍아웃을 못하는 거예요. 나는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못하는 거예요. 왜? 여론이 너무 강하니까. 이 말 잘못했다가는 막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고 막 손가락질을 당하고 심지어는 출교까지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떳떳하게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이 좋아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분을 따르겠습니다. 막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이 못 나오는 거예요. 두려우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바라보면서 무엇이 두려운가? 사람이 두려운가? 하나님이 두려운가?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진리의 말씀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저와 여러분이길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우리가 믿는 믿음 안에서 주를 바라보고 진리에 서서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때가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사람의 소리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여러분 보시고 기억하고 그 말씀 따라서 꿋꿋하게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신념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형제들, 그렇기 때문에 또 예수님을 이단아 취급하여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현안이 되어서 달라드는 사람들, 비굴하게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믿으면서도 고백하지 못하는 그런 두려움에 있는 사람들, 온갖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살펴봅니다. 주님은 생명의 떡이시여 영생의 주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용기와 믿음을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어떤 일들을 만났을 때 다급하여서 우왕좌왕하고 또 심지어는 비굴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초연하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항상 중심을 지키시고 주의 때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사명자로서의 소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 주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주어진 사명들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